이천십팔 광주 비엔날레가 육십육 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북한 미술과 지역성을 담은 작품을 대거 선보인 이번 비엔날레는 삼십이만 명가량의 관람객이 다녀가며 위상을 높였습니다. 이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십팔 광주 비엔날레는 북한 미술전 기획으로 행사 시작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념과 정치적인 이유로 그동안 접하기 힘들었던 북한의 사회주의 사실주의 그림을 대거 선보이며 국내외 미술계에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 기획 자체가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주제인데 전시로 큰 작품으로 직접 보다 보니까 그런 느낌들을 생생하게 볼 수 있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오일팔 사적지를 활용해 광주만의 이야기를 풀어낸 작품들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가공된 공간이 아니라 진짜 현장이잖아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 상황들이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그게 정말 온몸으로 전해져가지고.
관람객 수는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 행사에 비해 이십일 퍼센트 늘어난 삼십일만 팔천 명이 광주 비엔날레를 찾았습니다. 광주 비엔날레는 오일팔 사십 주년을 맞는 다음 행사에서 광주 정체성을 더욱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이 한국을 벗어나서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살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좀 바람이 있습니다.
두 달여간의 여정을 마친 광주 비엔날레. 지역성 강화와 확장성을 통해 아시아 대표 비엔날레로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KBC 이준호입니다.